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그룹 공과 제오 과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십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성경을 펴셔서 하나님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다 읽어보셨으면 서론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서론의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스가랴는 학개 말라기와 함께 구약성경 마지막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바사의 다리오 왕 이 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스가랴는 모든 나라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이 황폐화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자기 백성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네, 그래서 스가랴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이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 해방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활동했던 선지자인데요. 주로 성전 건축과 메시아의 나타나심에 대해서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러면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돌아오게 하시는지 한번 질문과 함께 첫 번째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어떻게 돌아오게 하십니까? 첫째, 휘파람을 불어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이방의 여러 백성 가운데로 흩으셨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언약을 기억하신 하나님은 징계의 시간이 찼을 때 자기 백성을 향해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돌아오게 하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휘파람 소리는 흩어져 있는 양들을 부르는 목자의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휘파람 소리는 포로로 끌고 간 자기 백성을 부르시는 사랑의 음성입니다. 양들은 목자의 목소리를 알고 있기에 그 음성이 들리면 안심하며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을 기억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참 목자이신 주의 음성을 듣고 따를 때 우리는 자녀와 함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를 얻습니다. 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들의 죄악과 또 허물로 인해서 바벨론 포로라는 하나님의 징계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징계의 시간이 찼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잊지 않으시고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 휘파람을 불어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주님은 오늘도 우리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서 세상을 방황하든 욕심과 교만으로 주님을 떠나 있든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들로 주님과 멀어져 있던 간에 주님은 언제나 그의 따스한 사랑의 음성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가 아멘으로 나아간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그 사랑으로 우리를 안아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모두 다 주님의 부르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두 번째 문단도 읽어보겠습니다. 둘째, 고난의 바다에 물결을 쳐서 돌아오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남과 북으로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인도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돌아가는 길에는 고난의 바다가 있었습니다. 고난의 바다는 애굽과 앗수르를 의미하고 애굽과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흩어지게 한 모든 나라를 대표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나 주가 바다 물결을 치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바다 물결을 꺾어 나일강 바닥이 다 마르게 하고 앗수르의 교만을 꺾고 애굽의 힘을 사라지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만약 하나님께로 돌아가려고 할 때 장애물들이 나타난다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약속을 붙잡는 당신의 자녀들을 반드시 도우시고 구원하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포함하여 모든 믿음의 길 가운데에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날마다 형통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앞에 닥친 고난이 아무리 크고 대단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면 그 고난의 길을 평안과 감사로 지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고난을 만나고 어려울 때 마음에 의심이 들고 또 믿음이 약해져 갈 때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시기 때문에 그가 하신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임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앞에 닥쳐진 고난과 어려움을 주님과 함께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세 번째 문단도 읽어보겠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이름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나라를 잃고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힘으로는 고향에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이스라엘이 고향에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만 의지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을 강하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또한 그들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한다는 것은 모든 일에 하나님이 앞서 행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그를 따르는 백성은 견고하게 서서 개선가를 부르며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도 모든 일에 하나님이 앞서 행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읽어보셨겠지만 본문 십이 절을 다시 읽어보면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께로 돌아가는 길조차도 나의 노력이나 나의 의지로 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게 하셨습니다. 즉 주님께 돌아가는 모든 길을 주님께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셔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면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시고 또 사랑의 마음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우리가 혹 주님과 멀어졌다 할지라도 언제든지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결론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고난의 바다를 건너 거룩한 땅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 온전한 회복을 얻으려면 먼저 하나님의 휘파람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고난의 바다를 쳐서 마르게 하실 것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못할 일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소그룹공과 제오 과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고요. 묵상 질문과 삶에 적용하기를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말씀을 되짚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묵상 질문과 삶에 적용하기를 다 읽어보셨으면 중보기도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붙잡고 기도하신 후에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